1-2 표현법 그리고 종류를 알아보자. 표현법에는 크게 표준형과 일반형이 있어요. 표현법 앞에서 했죠? 원의 중심의 좌표가 A, B고 반지름이 R일 때 이게 바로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 그럼 표준형은 뭐냐면 식을 보고 원이라는 그림이 딱 떠오르게 하는 식. 중심의 좌표 A, B, 반지름은 R. 됐죠? 일반형은 뭐냐면 표준형을 쫙 펼쳐서 나타낸 거. 그래서 전개한 거야, 그냥. 1차항의 계수는 그냥 대문자로. 그리고 다 상수항 정리한 거 C는 0. 됐지? 그러면 일반형은 언제 쓰이냐면 보통 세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그거는 좀 이따 예제에서 더 자세히 하고, 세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표준형에 대입하면 좀 식이 복잡해져. 근데 요 일반형에 대입해서 연립을 하면 우리 빠르고 쉽게 구할 수가 있다. 세 점의 좌표. 됐지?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일반형을 다시 뭐로 나타낼 수 있어야 돼? 표준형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돼요. 됐죠? 자, 왜 그래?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풀어나가려고. 이해됐어? 자, 그러면 어떻게 나타내는지 해보자. 근데 우리는 잘 하니까, 예, 역으로 하는 거야. 완전 제곱식 형태로 만드는 거예요. 뭐 써야 돼? 얘를, 그렇지, 2로 나눈 거. 뭐 써야 돼? 얘를 2로 나눈 거. 됐지? C 넘기고 여기 없던 4분의 a제곱 더했으니까 우변에도 똑같이 4분의 a제곱, 4분의 b제곱 더했으니까 4분의 b제곱. 됐죠? 표준형으로 바꾸기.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풀어나가면 된다. 이해됐어요? 자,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우리 원이 되기 위한 조건.
조건을 보자. 됐지? 일반형을 잘 봐봐. 어떤 성질이 있어요? 성질 말고 얘 형태가 어때? X제곱, y제곱, 2차항의 계수가 1, 1로 같잖아. 즉, 2차항의 계수가 같다. 누구? X, Y 2차항의 계수가 서로 같아야 돼. 만약에 1, 1이 아니야. 2, 2야. 그러면 방정식이잖아. 2로 나누고 생각하면 돼요. 됐지? 자, 둘째. 잘 보니까 어떤 항이 없어요. X, Y. 1차항은 있는데 X, Y라는 항은 없다. 됐지? 얘 주의하고 요 항은 없다. 그리고 셋째. 원이 되려면 우리가 배우는 원은 실제 존재하는 원이에요. 그러면 실제 존재하는 원은 무슨 말일까? 바로 요 반지름 제곱. 반지름 제곱. 실제 존재하는 원, 실수. 실수의 제곱. 그러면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다잖아. 그치? 즉, 반지름 제곱이 0보다 일단 크거나 같아야 돼. 자, 그런데 더 나아가서 반지름이 0이라고 생각해봐요. 걔는 뭐라고 정의하냐면 점이라고 정의해요. 이해됐어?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 통분한 거야. 얘가 0보다 크면 우리가 배우는 원, 실제 존재하는 원, 실원이라고 하고, 얘가 0이면 점이 되는 거야. 점은 위치, 얘가 0보다 작으면 허원이 되는 거예요. 존재하지 않는 원. 이해됐어? 그래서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은 뭐다? 표준형으로 바꿨을 때 반지름의 제곱이 0보다 커야 한다. 이따 예제로 또 보고. 여기까지 이해됐지?